다음 분수 중에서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은, 이 말은 또 무슨 말이라고 했죠? 유한소수가 아닌 것을 찾는 겁니다. 자, 우리 1번 같은 경우에는 앞에 마이너스 부호 있는데요. 마이너스 부호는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. 그냥 음수, 양수만 따지는 거고 순환소수냐 유한소수냐 이걸 따지는 영향을 주는 게 아니에요. 부호는 그냥 그대로 있으면 됩니다. 자, 20분의 7은요. 우리 이거 딱 봐도 유한소수 아닙니까? 곱하기 5, 곱하기 5 하게 되면은 100분의 35 됩니다. 소수로 굳이 안 나타내도 0.35인 거 알고 있죠? 그럼 이거는 바로 유한소수라는 거죠. 1번은 유한소수입니다. 자, 그래서 안 돼요. 자, 280분의 56이 있네요. 280분의 56도 소인수분해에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. 자, 소인수분해를 안 하고 약분 먼저 해도 상관없어요. 딱 보면 그냥 7로 될 것 같으니 7로 먼저 바꿔볼까요? 40분의 8이 되겠네요. 그쵸? 그럼 또 약분 되네요. 5분의 1 되죠? 우리 5분의 1 딱 봐도 뭐죠? 10분의 2예요. 0.2니까 얘는 유한소수죠. 자, 그러면은 3번 볼게요. 3번은 이렇게 표현할까요? 3 곱하기 5의 2승 2승의 분의 2 곱하기 5. 5 하나 약분 가능합니다. 3을 처리해 줄 수가 없어요. 처리해 줄 수 없기 때문에 이건 유한소수가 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순환소수가 가능하다라는 거예요. 유한소수가 될 수 없으니까요. 그래서 정답 우선 3번입니다. 4, 5번도 확인해 볼게요. 자, 우리 여기 있는 39, 3 곱하기 13으로 바꿀 수 있고 3, 3 없애줘서 분모에 2와 5만 남아요. 그럼 이건 유한소수가 되고요. 자, 21, 21 통째로 없애주면 2의 3승만 남으니까 당연히 유한소수 됩니다. 이렇게 해서 3번이 순환소수예요.